명화를 느끼는 순간, 화가를 만나는 순간, 그림순간 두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19세기 신인상주의의 걸작, 그랑자트섬의 일요일 오후를 감상하고 계십니다. 미국 시카고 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이 작품은 가로로 무려 308cm나 되는 엄청난 대작입니다. 프랑스 화가 조르주 쇠라의 대표작으로 그가 27살의 나이에 야심차게 완성했던 그림이죠. 저 거대한 캔버스 위에 펼쳐진 화창한 오후의 풍경은 고요한 듯 강렬하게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 그림은 평온한 듯 보이지만 어딘지 모르게 불안하고 따스한 듯 보이지만 왠지 모를 냉정한 분위기를 띠고 있죠. 평범한 듯 전혀 평범하지 않은 이 작품 속으로 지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조르주 쇠라가 1884년에 착수해서 1886년에 완성한 무려 2년 이상 공을 들인 그림입니다. 오래 걸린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얼핏 봐도 평범한 유화 작품과는 기법이 아주 다릅니다. 일명 점묘분할법, pointillism이라는 기법을 시도했는데요. 색을 팔레트에 섞어서 캔버스에 바르던 기존 유화 방식을 거부하고 원색의 점들을 병치시켜서 그린 그림이죠. 화창한 오후의 풍경이 실은 화가의 엄청난 노동력이 만들어낸 수십만 개의 점이라는 사실이 참 놀랍기만 한데요. 멀리서 보면 보라색으로 보이는 색의 정체는 가까이 다가가면 파란색과 빨간색이 인접해서 보라색처럼 보이는 착시 효과입니다. 19세기에는 산업혁명과 기계 문명의 발달로 인간이 어떻게 빛과 색을 인지하는지 분석하기 시작했고 광학적으로 색을 분석하는 이론이 등장했어요. 쇠라 역시 그 당시 광학적 색채 이론에 영향을 받았고 이를 통해 점묘분할법을 시도한 거죠. 쇠라의 점묘법은 오늘날 LCD 화면이 빛으로 색을 송출하는 RGB 화면과 매우 흡사합니다. 그래서인지 그림 속 풍경은 마치 3D 이미지를 보는 듯 매우 질서정연하고 입체적이지만 그로 인해 더 가상현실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랑자트 섬은 어디일까요? 파리 세느강 북서부에 위치한 유원지로 서울 근교의 장흥 가평처럼 도시인들이 잠시 콧바람을 쐬러 나가는 피크닉 장소였다고 합니다. 19세기 파리의 부르주아들이 근교로 소풍을 나와서 주말에 여가를 즐기는 모습은 근대화 이후에 새롭게 등장한 풍경이었죠. 그랑자트 섬은 주로 부르주아 계층이 즐겨 찾던 곳이었다면 강 건너에는 노동자 계층이 모이는 유원지도 있었는데요. 이 아스니에르라는 장소 역시 쇠라의 작품 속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랑자트섬의 일요일 오후 속에는 부르주아 계층뿐만 아니라 노동자, 군인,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다양한 인물들이 한데 모여서 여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쇠라는 근대화 이후 다양한 계층이 모호하게 뒤섞여버린 새로운 시대의 풍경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죠. 사람들은 서로 아무 관심이 없다는 듯이 강 건너편을 바라보고 있고 정가운데 위치한 흰 드레스 입은 소녀만이 정면을 응시하고 있어요. 비평가들은 이 소녀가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당신은 어떤 계층의 사람이죠? 라는 질문 말이죠. 쇠라는 작품에 착수하기 전 6개월 동안이나 그랑자트 섬으로 나가 야외 스케치를 하고 수십 점의 드로잉과 수십 점의 유화 습작을 준비하면서 작품 구상의 완벽을 기하는데요. 당시 미술계는 야외 풍경을 즉흥적이고 감각적인 붓터치로 표현하는 인상주의 화풍이 대세였어요. 그런데 쇠라는 작품 속에서 순간적인 인상보다 좀 더 변치 않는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그림이 고대 그리스 신전 조각처럼 영원한 느낌으로 보이기를 원했고 빠른 붓터치 대신에 인물을 꼼꼼한 고전주의적 명암법으로 표현합니다. 쇠라가 분할했던 것은 색점만이 아니었습니다. 공간을 근경, 중경, 원경으로 분할하고 화면을 정확히 수평과 수직, 대각선 구도로 분할해서 철저하게 계산된 위치에 수학적 질서를 가지고 인물을 배치합니다. 감각적이기보다는 분석적이고 즉흥적이기보다는 논리적인 방식으로 완성된 쇠라의 작품은 새로운 인상주의, 신인상주의라고 분류되었죠.
작품의 오른쪽에는 옷을 잘 차려입은 남녀가 강 건너를 무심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자의 손에는 가죽끈이 들려있고 그 끝에 원숭이 한 마리가 묶여 있어요. 원숭이는 본래 방탕함을 상징하는데 그렇다면 이 여인은 방탕한 여자, 매춘 여성임을 암시합니다. 이 커플은 도시의 이목을 피해서 이곳 그랑자트 섬으로 밀회를 즐기러 나온 것이죠. 강가에 낚싯대를 들이운 주황색 드레스 입은 여자가 보이는데요. 이것은 낚시질을 하는 행위의 프랑스어 동사 pêcher가 죄를 짓는다는 의미의 동사 pécher와 발음이 같다고 해서 이 여인 역시 죄를 짓는 여인, 매춘 여성임을 암시합니다. 실제로 그랑자트 섬은 성을 파는 직업 여성들의 활동 장소였고 강변을 걷고 있는 저 두 명의 경찰은 이들의 문란 행위를 순찰하고 있는 중이죠. 그러고 보니 평화로운 그랑자트 섬이 도시인들의 은밀한 욕망을 상징하는 곳으로 새롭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가만히 보면 여기 있는 사람들의 얼굴은 누가 누군지 알아볼 수 없게 뭉툭한 가면처럼 그려져 있어요. 이들은 그저 옷차림만으로 직업과 신분을 파악할 수 있는 익명의 존재들이죠. 무표정한 얼굴 뒤에 숨겨진 도시인의 욕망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작은 점으로 산산이 부서지는 이 작품 속에서 도시의 작은 부속품처럼 살아가는 현대인의 고독한 마음까지 엿볼 수 있죠. 그랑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는 무명화가였던 쇠라를 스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조르주 쇠라는 화가로서 본격적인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던 31살의 나이에 병으로 갑작스럽게 사망합니다. 이 아름다운 걸작 앞에서 너무 이른 화가의 죽음이 더 안타깝게 다가오는데요. 짧은 생애 속에서 꽃피었던 이 놀라운 예술적 성취는 오늘날 현대를 사는 우리의 삶까지도 관통하는 새로운 기념비가 되었습니다.